헌정사상 두 번째 탄핵, 부녀 대통령의 18년. 저희가 지금까지는 집회 상황 그리고 여권과 야권 상황을 짚어봤다면 이제 대통령 청와대를 중심으로 짚어보겠습니다.
네.
황태순 평론가는 계속 자리하고 계시고요.
예.
동아일보 정치부장을 지내신 민병욱 전 한국간행물윤리위원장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이게 황태순 평론가님, 이제 보면 대통령도 지금 관저에서 촛불 집회를 지켜보고 아까 특검 준비를 한다고 했지만 글쎄 어제 234표에 대한 의미도 대통령도 분명히 짚고 갈 건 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예, 예. 아, 그렇죠. 박근혜 대통령도 보면 참 충격이었을 거예요. 아, 그동안 보면 아마 미루어 짐작컨대 이정현 대표 등등 당 지도부에서는 아니, 왜 그 조금 전, 얼마 전까지 그 기억하실 겁니다. 이정현 대표가 내가 탄핵이 완성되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 기억나시죠? 그런 분위기가 아마 박근혜 대통령한테도 상당 부분 전달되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즉, 박근혜 대통령 입장에서도 그래, 뭐 잘하면 한, 뭐 가결된다 하더라도 201석. 만약에 뭐 잘만 하면 한 197, 8석으로 부결될 수도 있어. 근데 어제 막상 보니까 234표. 그 다음에 참 재밌는 숫자가 1, 2, 3, 4, 5, 6, 7 나왔죠. 한 명. 저 결석, 최경환 의원. 234표. 부결, 반대 56표. 1, 2, 3, 4, 5, 6, 7. 기권, 무효죠. 보니까 박근혜도 굉장히 충격을 좀 받긴 받았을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급히 그 짧은 시간에 4시 한 3분부터 7시 3분까지 한 3시간 동안에 굉장히 많은 일을 했어요. 박근혜 대통령이. 보면 민정수석 새로 바꿨죠. 그 다음에 보면은 황교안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들 모아놓고 보면 어제 굉장히 긴 또 얘기를 했어요. 보면 이렇게 했는데 아마 박근혜 대통령도 좀 관저에서 이 상황을 보면서 보니까 또 헌법재판소에서는 일주일 내에 지금 보면 답변서 내라고 그러거든요.
예.
그러니까 뭔가 좀 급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법률 전문가, 변호사죠. 헌법 전문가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변호인 정해서 막 하면서도 뭔가 오늘 과연 이 7차 집회가 어떻게 진행될까?
네.
이것이 이 7차 집회를 갖다가 오늘 문재인 등 그야말로 주요 야당의 지도자들이 오늘 다 참여하는데 이것을 보고 입장을 바꿀 것인가 말 것인가. 그럼 만약에 야권이 입장을 바꾸어서 즉각 하야로 나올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굉장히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놓고 아마 주판화를 튕기고 있을 겁니다.
네, 참 뭐 박근혜 대통령 아버지 박정희 전 대통령의 과업을 본인은 완성하고 싶었겠지만 일각에서는 그 박정희 아버지의 유산마저 모두 무너뜨렸다 이런 평가가 나오는데요. 이제서야 사실상 유신 체제가 종료됐다. 뭐 이런 평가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 어떻게 보세요?
아버지 과업이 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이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는 우리가 박정희 치세 18년 동안을 이렇게 분류할 수 있죠. 첫 번째는 5.16 쿠데타부터 삼선개헌 할 때까지 초기가 있었습니다. 그다음에 삼선개헌 이후에 중앙정보부나 이런 데를 통해 가지고 정보정치를 해가지고 유신 때 갈 때까지의 중기가 있었고, 유신 이후는 암흑시대입니다.
네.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이 무엇을 바라봤느냐? 그럼 박정희 대통령이 흔히 산업화를 얘기합니다. 산업화는 초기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박근혜 대통령이 처음부터 박정희의 유산을 가지고 가겠다고 하는데, 최근에 어떤 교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딸이 아버지 박정희의 유령을 껴안고 자폭했다.
네. 아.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대한민국이 4.19와 서울의 봄과 왜 87년 민주항쟁을 통해서 못 이루고 못 이루던 것을 결국 민주화를 이뤄내가지고 근 30년을 지금 갈고 닦아왔습니다. 민주화를. 그거를 박근혜 대통령은 일거에 무너뜨린 겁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일거에 무너뜨렸다 아버지의 유산까지, 뭐 조금이나마 있는 유산까지도.
바로 그겁니다. 시민들이 거리에 나온 것이 박근혜 대통령이 뇌물을 받아가지고 미르와 K스포츠를 만들었다. 이것이 아닙니다.
네.
우리들이 자부심 느끼는 거, 대한민국 국민들의 자부심 뭐가 있습니까? 제가 보기엔 우리 국민들의 자부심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가장 빠른 시간 내에 산업화를 이루었습니다. 두 번째, 가장 빠른 시간 내에 민주화를 이루었습니다. 세 번째, 가장 빠른 시간 내에 우리 대부분이 고등교육을 받은 시민화가 됐습니다.
네.
그런데 첫 번째 산업화부터 무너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민주화 이미 무너졌습니다. 고등교육 받은 시민들이 대통령이라는 한 사람에 의해서 시스템이 망가지는 것을 보고 있으니까 우리가 고등교육 받은 이유가 무엇이냐?
네.
우리도 역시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분노가 표출된 것이 이번 촛불 시위인 것입니다.
아하, 이해가 좀 됐어요. 저 오른쪽에 준비한 게 있는데요. 현장 상황도 지금 지켜보겠지만 오른쪽에 준비한 거 한번 같이 먼저 보실까요? 자, 이겁니다. 아버지와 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서 저희가 간명하게 판넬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젊은 시절에는 아버지는 교사와 군인이었습니다. 젊은 시절 육영수에서 피습 이후에는 이제 퍼스트레이디 대행을 했고요. 18이라는 숫자가 참 많이 회자가 돼서 1961년 박정희 전 대통령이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 이후에 18년간 집권했고, 뭐 이 얘기가 워낙 많이 나왔으니까 <laughs> 1998년에 달성 보궐선거에서 승리한 이후에 올해까지 정치 경력 18년입니다.
네. 참 우연의 일치치곤 참 기가 막힌 일치네요.
네.
왜냐하니까 5.16 쿠데타로, 5.16 쿠데타, 1961 5.16 쿠데타로 집권을, 사실상 집권을 했고, 79년 10월 20일 11.6 사건 시해될 때까지 딱 18년을 집권했거든요.
우리들이 피땀 흘려 건설해 놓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도 98년 4.2 대구 달성 보궐선거로 배지를 달았고, 또 그 전에 또 재밌는 건 사실 1979년부터 1997년까지 또 18년이 또 보면 박근혜 당시 전 영애로서는 또 암흑기였어요.
여러분이 모국에 와서 만나보니 반갑다고 말하면서
18년 야인 시절이었어요. 그러니까 18, 18, 18이 딱 이렇게 이어집니다. 아버지 박정희 대통령 밑에서의 18년. 그 다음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다시 97년 2회참 대통령 후보 지원 유세 나올 때까지 18년.
네.
그 다음에 98년 4.2 재보선에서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그 이후에 5선 국회의원의 대통령이 되고 바로 어저께 대통령 직무 정지가 되는 그야말로 그 18년. 참 운명치고는 너무 참 기구한 운명이다. 박정희 대통령의 18년과 박근혜 대통령의 18년은 너무 그야말로 기구한 운명의 우연의 일치다.
이게 박근혜 대통령이 10월 26일, 그러니까 33주기, 이제 박정희 전 대통령의 33주기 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들어보실까요?
이제 아버지를 놓아드렸으면 합니다. 아버지 시대에 이룩한 성취는 국민들께 돌려드리고 그 시대의 아픔과 상처는 제가 안고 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한번 쑥 짚어봤었는데 이 얘기가 사실 핵심이잖아요. 저 민원장님 보면 위기가 유신개헌이었고 이쪽은 지금 뭐 여러분 다 알고 있는 이제 최순실 국정농단인데 이 위기를 비교해본다면 어느 정도 어디가 더 무게가 더 쏠리는 위기라고 할 수 있었을까요?
물론 유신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의도적으로 완전히 짓밟은 것이기 때문에 더 컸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유신이 더 컸다.
그런데 이 최순실 국정농단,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최순실 국정농단 그 자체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은 민주주의에 대한 의지가 없었다.
네.
그것이 저는 제일 큰 문제라고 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조금 아까 나왔으니까 제가 딴 얘기 하나만 해드릴게요.
예.
아까 아마 지금도 박근혜 대통령이 관저에서 이걸 보고 있을 것이다라고 했어요. 근데 어저께 보면은, 어저께도 탄핵 표결, 국회에서 탄핵 표결하는 것을 관저에서 보고 있을 것이다라고 얘기했어요.
네.
관저가 뭡니까? 우리 개인으로 말하면 집입니다.
집이죠, 집. 네.
집이고 쉬는 데예요.
침실이요.
네.
제가 이거 그분을 좋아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정말로 저 싫어한다는 표현은 좀 우습고, 김기춘 전 비서실장 말이죠. 그분 야인으로 있을 때 뭐 했는지 아십니까? 안방에 있다가 2층에 서재로 근무하러 간다면서 넥타이에 의관 정제하고서 2층에 올라갔다가 다시 시간이 딱 지나면 바로 또 내려와서 안방에서
그러니까 집에서 집으로 가더라도 난 근무하러 간다.
그렇습니다. 근무는 자세인데, 아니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관저에서 모든 것을 보고 있다고요? 저는 이거를 이해를 못하겠어요.
근데 오늘은 어쩔 수 없잖아요.
정말 그러니까 뭐 당연한 거죠.
이제 직무정지가 됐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어저께 7시 3분 이후는 어쩔 수 없는 것인데 어제도 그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관저에서 볼 것이 아니고, 제가 또 이런 얘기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아주 유명한 이런 얘기를 한 말이 있습니다.
자, 노무현 대통령이 개방형 브리핑 제도를 만들었을 때 얘기입니다. 아니, 세상에 기자들한테 설명하지 않는 대통령이 어디 있냐. 뭔가 잘못이 있으면은 기자들한테 또 국민들한테 바로 앞장서서 나가야 되는데 노무현 대통령 그걸 어기고 있다. 우리 아버지 박정희 대통령은 한 달에 한 번씩 기자들하고 간담회 할 정도로 언론에 대해서 개방적이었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네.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들어와가지고 심지어 이런 중요한 사태가 나고 어제도 어떻게 국무위원들만 모아놓고서 얘기할 수, 국민들한테 자기 잘못이 있으면 무엇이 잘못인지 또 기자들한테 질문까지 받으면서 얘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뭐 800억 정도의 뇌물을 받아가지고 그것이 미르재단으로 가고 무슨 옷 사입고 이런 것, 물론 소소한 하나하나에 다 법적인 위반 사항이 있지만 제일 큰 문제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의 시계를 70년대 유신때로 되돌려 놓았다.
예.
네.
아하.
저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
네. 자, 저희가 지금 박정희 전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까 화면 보셨잖아요. 이젠 아버지를 놓아드리려 합니다.
네.
2012년이에요. 이 대선 후보 때입니다. 대통령 후보 때인데 마침 그때 계속 GBR이 막 그때는 지금 문재인 후보하고 안철수 후보 간의 후보 단일화 얘기가 강하게 나오고 있었고 박근혜 대통령 후보의 지지율은 떨어지고 있었고 그러니까 보수 내부에서 새누리당 내부에서도 박근혜 대통령한테 강하게 요구합니다. 최소한 유신에 대해서 5.16 쿠데타에 대해서 뭔가 입장을 정리해라. 과거사에 대해서. 그래서 나왔던 게 처음에 나왔던 게 인혁당 사건 있지 않습니까?
예.
그거 인혁당 사건에 대해서 그 피해자들에서 사과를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압박을 가한 거예요. 새누리당 내부에서도. 이래갖고는 절대 못 이깁니다. 지금 문재인하고 안철수 저 사람은 조만간 후보 단일화 됩니다. 그러니까 안철수 교수가 후보로 자기가 대선 선언한 게 9월 19일입니다. 그래 너무 압박이 그야말로 저쪽에서 문재인 안철수 후보 단일화 될 듯하고 보면 자기는 계속 지지율이 떨어지니까 기어코 이제 아버지를 놔드린다는 식으로 해서 아버지가 일단 정치적으로 끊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네.
그래서 저 대목에서 상당 중도층들, 특히 저 부분에서는 김종인 박사 등 이런 분들이 많이 작용을 했죠. 끄는 듯했는데 알고 봤더니 우리가 속았던 거예요. 왜 속았던 거예요? 왜냐하니까 실제 박근혜 대통령의 저 말에 상당수 중도층, 일부 보수에서 반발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상당수 중도층들, 또 젊은 사람들이 그래, 박근혜 대통령이 최소한 아버지의 그 과거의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아버지를 딛고 가려는 거구나. 박근혜 한번 믿어보자. 근데 죄송스럽게도 최순실이 뒤에 숨어 있었던 거예요. 우리는 그걸 몰랐던 거예요. 최태민의 그림자, 최태민의 딸이었던 최순실이 여전히 사실상 그 뒤에서 조용히 숨어 있었는데 우리는 몰랐고 이제 최근에 와서 그 정체를 알게 되니까 많은 사람이 허탈해서 배신감에 모욕감에 광화문에 나섰던 것인데 어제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 소추되었는데 오늘 저 7차 촛불 집회 어떻게 갈지 그걸 봐야 됩니다.
예, 지금 부녀 대통령의 뭐 18년 얘기도 좀 해봤지만 지금 현장 한번 가볼게요. 본 집회가 6시니까 1시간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집회 군중들이 지금 이 시각 광화문으로 속속 모이고 있고 5시 30분까지 청와대 앞 행진이 허용되기 때문에 지금 100m 앞에서는 아직도 대치 중인데 이제 좀 이따 일몰이 되면 이제 빠지겠죠. 근데 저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까지 6번의 촛불 집회하는 달리 일찌감치 지금 집회 참가자들과 경찰이 대치 중입니다.
네.
저게 묘한 게요. 그거 효자 치안센터까지 100m거든요. 그 청와대 앞 거기까지는 5시 반.
예.
근데 거기서 100m 뒤로 또 백을 하면은 뭐가 있냐니까 청운 효자 주민센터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거기까지는 밤 10시 반까지 가능합니다.
그렇죠.
네. 자, 지금 참 씁쓸한 게 국립현충원에 보면 박정희 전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 묘가 제일 안쪽에 있다고 하는데 만약에 탄핵이 되면 아마 박근혜 대통령은 이제 국립현충원의 안장이 이제 못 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항상 박정희 전 대통령을 사석에서든 공석에서든 항상 아버지, 아버지라고만 불렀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만큼 물론 박정희 전 대통령도 뭐 딸바보였다고 하지만 대통령도 아버지의 굴레에서 정말 조금도 못 벗어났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에 그러면은 다시 이제 정말로 아까 말한 것처럼 18년 후에 다시 정치에 들어온다면은 아버지를 뛰어넘는 정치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데 어제 또 보십시오. 어제 이제 우리 지금 여기 자꾸 넘어가기 전에 한 말씀 꼭 드리고
네,
<laughs>
싶습니다.
네, 네.
말씀하십시오.
조대환 민정수석, 조대환 변호사를 민정수석 시켰잖아요.
예.
저 그거 보고서 진짜 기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인사권을 발휘한 거였어요.
그것까지도요.
네.
그게 뭐라고 보십니까? 왜 그걸 했다고 보십니까?
왜 그랬을까요?
이것은요, 지금 국정을 그리고 자신이 갖고 있는 권한, 뺏기기 전에 권한을 사익으로 본 겁니다. 사익으로.
좀 더 풀어주세요. 왜 사익으로 봤을까요?
우선 기본적으로 조대환 변호사 저 세월호 특조위 부위원장 하면서 세월호 특조위 같은 거 필요 없다.
네.
우리가 무슨 국고를 쓰면서까지 이런 거 조사할 필요가 있느냐라고 얘기했던 사람 아닙니까?
맞아요. 세금 낭비다.
지금 본인의 7시간 문제, 세월호와 관련한 7시간 문제 지금 탄핵 소추 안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개인 변호사를 쓰듯이 민정수석을 쓴 겁니다. 청와대 민정수석은 개인 변호사가 아닙니다. 대통령을 보좌하는 사람인데 지금 대통령이 권한이 황교안 총리한테 갔기 때문에 민정수석도 사실은 황교안 총리를 보좌해야 되는 겁니다.
네.
근데 그런 사람을 자기 개인이 세월호 문제를 쓸 지금 황교안 총리, 그 다음에 이 조대환 변호사, 민정수석이라고 부르고 싶지가 않네요.
네.
조대환 변호사, 그 다음에 박한철 헌법재판소장이 43기 동기생이라고 합니다. 아마 그런 것들을 다 감안해가지고 민정수석으로 했는 모양인데 우리 이거 봐야 됩니다.
네.
저분이 민정수석으로서 대통령의 업무를 보조하는 것이냐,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심판하는 것을 보조하는 것이냐를 우리가 두고 봐야 한다고요.
네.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이분이 자꾸 대통령직을 또는 대한민국 전체를 사익에 우선하는 것으로서 달아왔기 때문에 국민들이 분노해가지고 나왔다는 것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뭐 그런 부분의 연장선상으로 황태수 변호사님
네.
예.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고건 전 총리는 이제 최소한의 권한대행에 대한 것만 행사를 했다면 이번에 좀 대통령도 보고를 또 물론 뭐 탄핵이 완벽하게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인 정보는 보고를 받아야 되겠지만 그 보고의 정보와 그리고 황교안 총리 권한대행이 하신 국정 범위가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이 될 수 있다는 평가들이 많아서요.
네.
그게 부정적인 여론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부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 입장에서 우리 이런 게 있어요. 이제 법이라는 것하고 우리 국민 정서법이 전혀 다릅니다. 예를 들어 법대로만 하자면은 박근혜 대통령이 비록 권한 대통령으로서 직무가 정지되어 있습니다만은 그 뭐냐가 헌재에서는 인용이 될 수도 있고 기각이 될 수도 있는
그렇죠.
네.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한 5개월 후에 기각이 되었을 때 다시 옛날 노무현 대통령 같이 다시 현직으로 복귀했을 때 그때 업무에 공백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업무 보고를 받긴 받아야죠.
그러니까 그때 고건 총리도 고건 대통령 권한대행을 하면서 노무현 대통령께 보면 이 친전 형태로, 그러니까 다 풀 텍스트를 갖다가 보고하는 게 아니라 친전 형태로 이른바 엑기스만 좀 정리해갖고 그 대통령이 국정 흐름에서 그야말로 좀 떨어지지 않게 혹여 복귀했을 때 바로 그 직무를 갖다 보실 수 있게끔 그렇게 배려를 했대요.
네.
그런데 지금 국민 정서상 그게 좀 이런 황교안 총리 그렇게 한다면 국민들이 좋아할까요? 그게 참 문제예요.
네.
국민들 입장에서 무슨 소리냐. 조금 전에 보셨습니다만 아까 퍼포먼스 보셨죠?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게 창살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구속 이런 분위기에서 대통령이 또 마치 아까 우리 민 위원장 말씀대로 특히 이미 탄핵이 사실상 결정됐는데 아직 그 절차상 3시간 후에 이게 등본이 온다 그래서 3시간 동안 잠깐 있는 것뿐입니다.
구속이요.
그렇다고 그 3시간 동안을 갖다가 다른 행사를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민정수석을 갖다가 임명했고 그 다음에 보면 국무회의를 통해서 사실상 국정에 황교안 총리 당신 그래봐야 내 옆에 있는 총리야 하는 부분들을 다 각인시키고 있고 이런 모습들이 그야말로 지켜보는 국민들 눈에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네.
또 앞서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정현 대표 같은 경우도 바로 어제 그저께까지의 입장과 어제 탄핵이 결정된 다음에 입장이 180도 바뀌어서 정진석 원내대표랑 같이 안 가면 안 되겠다. 멱살 잡고 같이 가자. 이런 어떤 분위기를 유도하는 것이 그야말로 박근혜 대통령의 권력에 대한 미련을 넘어서 집착이라고 그러죠. 집착.
음.
미련을 넘어서 집착에 가까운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아닌가.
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보면 저 7차 촛불 집회가 자칫 잘못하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어제 사그라들면서 좀 자연스럽게 뭔가 정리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자칫 잘못하면 불똥이 튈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 놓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저희 집 본집회까지 40여 분 남았는데 저희가 지레짐작했던 거는 좀 보기 좋게 예상이 빗나갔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6차, 5차 촛불 집회의 이 시각 현장 모습과 거의 흡사하게 190만 232만에 모았던 현장만큼 오늘도 광화문은 일단 지금 보여지는 화면만으로는 상당히 많은 집회 참가자들이 모여 있습니다.
네.
네. 자, 청와대 관계자가 박근혜 대통령 아직도 최순실 씨가 다 잘못했고 본인은 무고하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지금 탄핵 가결된 이후에도 지금 저렇게 광장에 나온 촛불 민심, 박근혜 대통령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마지막으로 정리 좀 해주세요.
우선 촛불 민심을 이렇게 저는 보고 싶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이 최순실 사건이 만천하에 드러나면서부터 자신이 솔직하게 자신의 과오를 인정하고 사과했었다면 촛불 오늘 아마 안 켜졌을 겁니다. 그런데 왜 저렇게 켜졌냐? 그동안 계속 꼼수에 꼼수에 꼼수를 거듭해온 거예요. 탄핵된 그날까지도 꼼수를 부린 겁니다. 이 조대환 수석 같은 문제 가지고.
네.
그것도 꼼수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촛불 민심, 박근혜 대통령에게도 말씀드리고 촛불 시민들에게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민주주의는 눈사람 같은 겁니다.
아, 네.
한번 뭉쳐놓고서 가만 놔두면 녹아 없어져요. 끊임없이 백성들이 뭉쳐가지고 눈사람을 계속 만들어 나가야 되는 겁니다.
네.
지금 우리 민주주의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탄핵 심판하는 그 과정 중에서 제일 먼저 헌법 제1조부터 읽어보십시오. 제1조가 뭡니까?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민주공화국이다.
그렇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지금 국민들이 탄핵을 했는데 뭘 더 바라고 법적인 비탄핵을 얘기하고 있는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네.
현장 모습 한번 다시 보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도 7차 촛불 집회 수많은 시민들이 지금 이곳 광화문으로 집결하고 있습니다. 자, 두 말씀, 부녀 대통령의 18년 영역의 역사 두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